신차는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앞으로를 결정합니다. 특히 테슬라처럼 유리 면적이 넓고 도장면이 예민한 차량일수록 초기 관리가 차량의 전체 컨디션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테슬라 모델 Y 신차 패키지 시공 과정입니다. 신차 검수부터 썬팅, 생활보호 PPF, 각종 코팅 작업, 그리고 루프 열차단 PPF까지 차주님께서 원하셨던 구성 그대로 꼭 필요한 포인트는 정확하게 짚어 처음부터 마음 놓고 탈 수 있는 상태로 완성해드리는 과정을 차근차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모델 Y 차량을 작업해오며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다양한 조건과 요청을 거치며 축적된 데이터가 있기에 많은 테슬라 차주님들께서 믿고 맡겨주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테슬라 신차 패키지는 어디서 하느냐가 왜 중요한지 그 이유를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테슬라는 아무 데서나 아무렇게 시공하면 그 결과가 바로 드러나는 차량입니다. 조금만 섬세함이 부족해도 마감이 어색해 보이거나 시공 후 만족도가 크게 떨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실제로 예전에는 작업하기 까다롭다는 이유로 테슬라 차량 썬팅이나 신차 패키지 작업을 아예 받지 않던 시공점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만큼 테슬라는 단순히 작업 항목이 중요한 차량이 아니라 누가 시공하는지, 얼마나 많이 다뤄봤는지, 얼마나 정확하게 작업해 왔는지가 결과를 좌우하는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시공점이 가장 큰 특징은 테슬라 오너인 대표가 직접 시공에 참여한다는 점인데요. 테슬라를 직접 타고 관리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차주님들이 어디에서 불편함을 느끼는지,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쓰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신차 패키지는 무조건 신차 검수부터 시작합니다. 외관 상태부터 도장면 컨디션, 이물 여부와 단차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확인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후 작업 방향을 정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검수 결과를 차주님께 숨김없이 그대로 안내드린다는 것입니다. 인수를 진행할지 혹은 인수 거부를 선택할지는 저희가 아닌 100% 차주님이 판단에 맡깁니다. 차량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정확히 전달드리는 것, 그것이 신차 패키지의 시작이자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적인 신뢰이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차량에서 요즘 특히 많이 선택하는 작업이 바로 루프 열 차단 PPF입니다. 썬루프 안쪽에 썬팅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외부에서 열을 차단해주는 PPF 시공으로 실내의 개방감은 그대로 살리면서 체감 열기는 확실하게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차량 역시 30% 농도의 열차단 PPF로 눈부심이나 답답함 없이 자연스러운 시야를 유지했고, 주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나 스톤 칩으로부터 루프 유리까지 함께 보호해주는 효과를 가져갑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체감 만족도가 확실한 작업으로 열 차단과 보호를 동시에 고려하시는 차주님들께 꾸준히 선택받고 있는 구성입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유리 면적이 넓은 만큼 썬팅에 따라 체감 차이가 아주 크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두운 농도를 선택하기보다는 열 차단 성능, 눈부심 억제, 주행 시 편안함까지 함께 고려해 차량에 맞게 세팅합니다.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모델 Y 차주님들께서 주로 비반사 세라믹 필름인 솔라가드 프리미엄 제니스 IR을 많이 선택해 주시는데요. 강한 열 차단 성능은 물론 시인성과 색감까지 안정적이다 보니 실사용 만족도가 특히 높은 필름입니다. 실제로 썬팅 작업을 마친 뒤에는 차 안이 훨씬 쾌적해졌다, 운전할 때 눈이 덜 피로하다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해주시기도 합니다. 생활보호 PPF는 요즘 신차 패키지에서 사실상 빠지지 않는 핵심 작업이 되었는데요. 모델 Y의 경우 도어 캐치와 도어 캐치 주변, 도어 엣지, 충전구, 트렁크 엣지, 그리고 2열 도어 하단처럼 주행 중 스톤 칩이 잦은 부위, 전방 카메라, 실내 디스플레이까지 사용하면서 가장 먼저 손상되기 쉬운 부분들이 명확합니다. 저희는 이런 포인트들을 중심으로 과하지 않게, 하지만 꼭 필요한 곳은 빠짐없이 보호해드립니다. 지금은 잘 느껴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해두기 정말 잘했다는 말이 가장 먼저 나오는 작업이 생활보호 PPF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유리 발수 코팅, 가죽 시트 코팅 등 각종 코팅 작업까지 꼼꼼하게 마무리합니다. 이런 작업들은 당장 눈에 확 띄는 변화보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차이를 느끼게 되는 부분인데요. 비 오는 날 시야가 훨씬 편해지고 오염이 쉽게 달라붙지 않아 관리가 수월해지며 전반적인 차량 컨디션도 한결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처음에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타면 탈수록 해두길 잘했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작업들이랍니다. 테슬라 모델 Y 신차 패키지 어디에서 진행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작업 경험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그리고 차량을 누가 직접 다루는지를 한 번쯤은 꼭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신차 패키지는 차주님이 앞으로 이 차량을 얼마나 편하게, 얼마나 오래 좋은 컨디션으로 탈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시작이기 때문인데요. 그 차이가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는 오늘 영상 속에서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신차 패키지는 어디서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 결과도 만족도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얼마나 많이 다뤄봤는지, 그리고 누가 직접 시공하는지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울산에서 테슬라 모델 Y 신차 패키지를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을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차량을 오래 타실수록 선택의 이유가 분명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시공과 관련된 문의는 아래 더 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